지금 제가 리포트에 추정해 놓은 바에 따르면은 일 차 치료제 매출이 약 삼조 원, 그리고 유한양행에 들어오는 현금이 이천오백억 원, 오스코텍 같은 경우에 천칠백억 원 정도 들어올 걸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 제 추정에서 칠십 퍼센트로 목표 점유율을 올린다라고 하면 유한양행이 수령하는 로열티가 삼천오백억 원, 오스코텍이 이천삼백억 원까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대신증권 바이오 담당 이희영 연구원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니, 오늘 증시가 많이 떨어졌어요. 아주 평등하게 다 떨어졌어요. <laughs> 누구 안 떨어지고 누구 떨어지는 것이 다 떨어져가지고 오늘 스트레스가 심한데, 이게 참 보면 떨어지는 날은 모두가 슬픈 게 투자한 사람도 슬프고 뭐 이제 증권사 일하시는 분들도 서로 힘들고 참. 예, 그런데 또 나쁜 날 있으면 좋은 날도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힘내시길 바라고요. 어, 머리 아픈 날은 이렇게 뇌 건강을 위해서 브레인 시그널, 저희 이제 엠씨엔도 하고 있는데 저희 소속 약사님이 직접 만드신 거라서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저도 좀 먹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는데, 저는 제가 다시 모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유한양행 오스코텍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이제 에프디에이 신약 나온다. 조회수가 십이만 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어, 솔직히 이게 되나? 이게 한국에서 이게 된다고? 이랬었는데 정말 됐잖아요. 된다고 확신하신 거예요?
저는 된다고 높은 가능성으로 이제 높은 확률로 승인이 될 거다라고 그때도 이제 말씀드렸었고, 그 이유는 그때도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레이저티닙은 이미 한국에서 출시돼서 팔고 있는 약물이었고요.
와. 예. 음.
아미반타맙도 저희 이미 미국에서 출시돼서 판매되고 있는 약물이었기 때문에 어, 보안 요구서, 제조시설에 대한 보안 요구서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낮다. 그리고 우선심사 대상자로 저희가 지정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승인 확률이 되게 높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유한양행은 되고 나서 주가가 첫날은 내려가고 그 다음부터 해서 이제 올라가서, 그런데 오스코텍은 이미 그 전에 좀 올랐었다가 발표되고 나서는 오히려 주가가 지지부진하단 말이죠.
네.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단기적으로는 수급 이슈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유한양행의 시총이 좀 크다 보니까 주가 상승에 따라서 좀 패시브 쪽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중장기적으로 좀 알앤디 모멘텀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레이저티닙을 제외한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알러지 치료제 임상 일 비상 중간 결과가 하반기에 발표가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 그리고 이중항체 임상 일 상 아이엔디도 제출할 거고, 내년 상반기 중으로 이제 베링거 인겔하임의 기술 이전을 했던 메시 치료제 임상 일 상 결과도 좀 발표가 예상이 되어 있어서 뭔가, 어, 레이저티닙 제외하더라도 조금씩 모멘텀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오스코텍을 본다고 하면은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어, 알츠하이머 치료제가 있습니다.
음, 네네. 음,
근데 이 알츠하이머 치료제 임상 일 상 결과가 이십육 년에 좀 확인이 가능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쪽에서도 수급도 그렇고 이제 알앤디 쪽에서도 그렇고 살짝 이제 유한양행 쪽으로 조금 투자자들이 더 매력적으로 느끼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는데, 다만 저는 이제 유-, 오스코텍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저희가 매출이 실제로 찍히기 시작하면은 실적 가시화가 일어나면서 기업 가치 우상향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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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궁금한 게, 이제 어쨌든 신약이 통과되고 나면은 제일 중요한 게 이거를 가지고 얼마나 잘 팔아서 돈을 버느냐의 단계로 간 거잖아요. 그러면 얼마 들어오는 거예요, 둘 다?
지금 사실 이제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정확한 약가가 좀 나와봐야 알 수 있, 지금 제가 리포트에 추정해 놓은 바에 따르면은 피크 세일즈 기준으로 이천삼십 년에 저희가 점유율 오십 퍼센트 정도 달성한다고 가정했을 때 일 차 치료제 매출이 약 삼조 원, 그리고 유한양행에 들어오는 현금이 이천오백억 원, 오스코텍 같은 경우에 천칠백억 원 정도 들어올 걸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예. 네.
그리고 총 계약 규모가 저희가 십이억 달러로 얀센에 기술 이전을 했는데요.
음.
지금 남아있는 게 십일억 달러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미국 출시 milestone 육천만 달러를 시작으로 해서 매년 이제 저희가 매출을 어느 정도 달성을 하거나 아니면 출시 국가가 확대될 때마다, 어, 해당 milestone을 추가로 수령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이 milestone이라는 거는 로열티랑은 다른 개념인 거죠.
네.
예를 들어서 뭐 그냥 판매량이나 매출과 상관없이 이제 받아야 되는 돈.
네, 저희가 신약을 기술 이전을 할 때 계약을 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총 계약 규모라는 게 있고 거기에 이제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뭐 어느 정도 임상 단계에 진입을 하면 주는 milestone, 아니면 추후에 이제 상업화가 되고 나서 출시 국가가 늘어날 때마다 주는 milestone, 아니면 저희가 매출 규모를 어느 정도 달성했을 때 인센티브 성격으로 받는 milestone, 이렇게 좀 나눠볼 수가 있는데, 정확한 내용은 사실은 이게 발표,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지만 이제 추정하기로는 저희가 지금 십일억 달러 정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해당 milestone도 이제는 내년부터, 어, 올해 삼, 삼 분기부터 받아볼 수 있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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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그렇게 해서 이천삼십 년 정도쯤에는 천칠백억이 들어온다, 오스코텍은. 그리고 유한양행은 이천오백억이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자, 그러면 이거를 대략적으로 계산한 게 저게 아니에요? 그 점유율이었잖아요.
네.
그러면 이 점유율이 타그리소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점유율이 몇 퍼센트인가요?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독점이었었네요, 이 시장에서.
거의
아, 그럼 타그리소가 독점적이었던 시장에 이번에 지금 들어오게 된 거고, 근데 이 서로 점유율 싸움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매출과 로열티가 다 바뀌는 건데, 얘가 더 뛰어납니까? 타그리소가 더 뛰어납니까?
저희 작년 임상 삼 상 결과를, 어, 토대로 봤을 때 저희가 무비, 무진행 생존 기간이라고 해서 병이 없이 생존한 기간을 봤을 때 레이저티닙이랑 아미반타맙 병용요법이 타그리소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이 기간을 개선을 시켰고요.
음. 네. 음.
지금 전체 생존 기간은 아직 나오지는 않았는데 어, 작년, 어, 임상 삼 상 결과 발표했을 때랑 이번에 세계 폐암학회에서 초록 나온 데이터를 봤을 때 이십 퍼센트 정도의 전, 전체 생존 기간을 개선시킬 걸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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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점유율이 타그리소랑 오 대 오로 본다는 것 자체가 아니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냥 더 타그리소보다 뛰어나다면은 점유율이 더 휙 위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럴 가능성도 있죠.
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 생각했거든요. 저도 보다 보니까 칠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이거 뭐 서로 상상의 영역이니까 그냥.
네, 칠십 퍼센트로 산정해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이제 정확한 약가는 모르지만 지금 제 추정에서 칠십 퍼센트로 목표 점유율을 올린다라고 하면 매출이 약 사조 원 정도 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고, 유한양행이 수령하는 로열티가 삼천오백억 원, 오스코텍이 이천삼백억 원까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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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제 좀 궁금한 게 이제 적정 주가를 계산을 해보려면 대략적으로 이제 이거 받는다 치고 곱하기 피이알 몇 배 이런 거 계산을 해야 되는데 제약회사마다 피이알이 다 달라서 감이 안 와요.
네, 다르죠.
예를 들어 글로벌 빅파마는 예를 들어 미국에 있는 것들은 피이알이 낮고 이십 배 이하인 것들도 있고, 우리나라는 피이알이 뭐 팔십 배인 것도 있고, 이게 왜 서로 다른 거예요?
이게 미국의 빅파마들의 평균 피이알이 십오 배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어, 국내에서도 대부분 이제 전통제약사의 피이알이 열다섯 배 전후로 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음. 음.
근데 이제 여기서 한미약품이 저희가 예전에 기술 이전을 했을 때 피이알을 본다고 하면 그때 당시에 거의 막 삼십 배, 오십 배까지 올랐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대감이 좀 반영되는 부분이 있어서 피이알은 기업마다 그리고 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많이 다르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그동안 바이오 투자 안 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였었거든요. <laughs> 외국의 바이오는 신약을 가지고 있고 잘 팔고 있고 계속 개발하는데도 퍼가 낮고, 한국의 바이오는 김치 프리미엄 붙어가지고 <laughs> 막 퍼가 이렇게 높아 있고, 근데 나온 거 없고, 그러면 당연히 그냥 이게 더 안전한 거 아니야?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투자되고 배당도 준다 하니까, 그래서 이제 투자한다면 좀 약간 존슨앤존슨이라던가 이런 기업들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지금 실제로 또 이제 우리나라에서 신약이 나오고 하니까 이제 좀 관심을 좀 가져보자면은 피이알을 몇 배 정도를 <laughs> 봐야 되는가?
네. 저는 지금 이제 이브이에비타 멀티플로 계산을, valuation을 했고요.
예, 예. 아,
이제 리포트에 보면은 지금 평균 forward 이브이에비타가 multiple이 열여섯 배 정도 돼 있는데 그때보다 지금은 더 올랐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예. 음. 음.
아무래도 제약바이오 쪽이 오르다 보니까.
음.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거기서 저는 유한양행이 아무래도 저희가 미국에서 처음으로 국산 항암제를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프리미엄을 조금 추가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이십일 배의 이브이에비타를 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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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비 에비타보다는 퍼가 더 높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맞습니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뭐 한 이십오에서 삼십 정도 퍼는 그 정도 나올 거니까.
그렇게 주시는 애널리스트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아, 실제로 그래요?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또 기존에 하고 있는 사업이 있지 않아요? 그, 그 버는 돈이 있고 지금 이게 또 들어오는 게 되는 거고, 오스코텍은 제가 알기로는 매출 없는 걸로, 예, 이게 유일한 돈이잖아요.
네. 네.
근데 제가 느낀 건 둘의 시총이 완전히 달라서 얼마지?
음,
유한양행이 십, 십 몇 조죠 지금?
십일 조,
십일 조? 그리고 오스코텍이 한 일조 오천억 정도, 일조 사천억 정도?
일조 사천억 정도.
근데 버는 돈은 별 차이가 안 난단 말이죠. 그러면 오스코텍이 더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미 다 승인까지 났으니까 당연히 들어, 들어올 현금이 이거지 않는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 아까 첫 질문으로 들어가자면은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냐. <laughs> 예.
단기적으로는 저희가 좀 수급 이슈로 보고 있는 상황이고, 아무래도 저희가 레이저티닙이 에프디에이 승인이 끝났지만 이게 모멘텀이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음. 예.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럽이랑 중국, 일본, 한국에도 이미 승인 신청까지 완료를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미국 출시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타 국가들에서도 규제기관 승인을 받을 거고, 해당 뉴스가 이제 또 언론에 나올 거고요.
음.
승인을 받으면 또 출시 국가 확대되면서 또 milestone, 출시 국가에 따른 milestone 저희가 좀 수령해 볼 걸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멘텀은 아직 유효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전체 생존 기간 데이터 같은 경우에도 아직 이게 파이널 데이터가 나오지 않았어요.
음. 음. 음.
근데, 어, 전체 생존 기간 데이터가 나올 만한 이벤트도 이제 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또 저희가 보고 있는 게 아미반타맙이 정맥주사 제형이거든요.
음. 음.
근데 피하주사 제형으로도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 이번 오월에 아스코 끝나고 나서 유럽의 피하주사 제형과 레이저티닙의 병용요법에 대해서 적응증 신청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승인 관련된 모멘텀이 계속적으로 뉴스가 나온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그러면 또 좋은 것만 얘기했는데 또 아무래도 투자자들한테는 이제 긍정적인 면과 리스크 둘 다 설명을 드려야 본인이 또 판단하에 투자할 수 있잖아요. 어, 이 관련해서 좀 리스크로 좀 생각할 만한 것도 있나요?
아무래도 이게 매출이 어느 정도 빠르게 올라오는지 좀 추이를 지켜봐야 될 걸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추정의 영역이니까요. 그런 부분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아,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 점유율이 아까 저 어디까지 갈지도 모르는 거고 약가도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팔릴지 얼마나 시장을 장악할지에 대해서 아직 정해진 게 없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벌어들이는 돈이 이제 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보면은 좀 하나의 리스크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이 점유율이 올라가는 속도가 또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간으로 본다고 하면 변동성이 충분히 있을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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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유율이 느리게 올라가면은 우리가 원하던 그 이천삼십 년 그 기준이 안 나오니까.
느리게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고, 처음부터 빠르게 올라가면 좋겠, 느리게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올라갈 때가 있거든요.
네. 아, 예. 아, 예, 예, 예.
아무래도 데이터가 계속 쌓이면서, 약이라는 게 데이터가 계속 쌓이고 후기들이 계속 나오면서 급격하게 매출이 성장할 수 있다 보니까 단기적으로는 사실 저희가 침투하는 입장에서, 시장을 침투하는 입장에서 조금 느리게 어, 상승할 수는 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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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한번 제가 또 저번에 모셨었는데 그때 또 에프디에이 이제 또 승인이 나면서 저도 좀 기쁜 마음에 아, 쪽집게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또 영상 찍으면서 그랬거든요. 대구 나면은 와서 좀 저희 바이오 특강 좀 해달라.
<laughs>
그랬는데 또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또 계속 좋은 보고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